최근 한국 연예계에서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두 명의 인기 배우 박민영과 나인우의 로맨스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들은 최근 방송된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를 통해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이제 그들의 개인적인 관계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이 두 배우의 관계에 대한 흥미로운 단서들과 여러가지 소문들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는 방송 직후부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박민영과 나인우는 각기 다른 배경을 가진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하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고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는 드라마의 핵심 요소 중 하나로 평가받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또한 이들의 깊은 감정선과 찰떡 같은 호흡 덕분에 많은 화제를 모았고 팬들의 기대를 한껏 높였습니다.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에서 박민영과 나인우의 화학 반응은 많은 팬들과 평론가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두 배우는 각자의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극 중에서 자연스럽고 강렬한 감정선을 그려냈습니다. 이들이 드라마에서 보여준 특별한 케미는 단순한 연기 이상의 무엇인가를 시사합니다. 박민영과 나인우는 드라마에서 복잡하고 섬세한 감정선을 전달했습니다. 박민영은 내면의 갈등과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나인우는 그러한 감정을 받아들여 더욱 깊이 있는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이들의 연기 호흡은 시청자들에게 진정성 있게 다가갔고 그 결과 이들의 관계가 단순한 스크린상의 호흡을 넘어서 실제 감정이 담긴 것으로 느껴졌습니다. 촬영 현장에서도 박민영과 나인우의 친밀한 관계가 감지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촬영 중에도 서로를 배려하고 지원하며 긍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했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두 배우는 촬영 외적인 시간에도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연기를 돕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전해집니다. 이로 인해 두 사람 간의 연기 호흡이 더욱 매끄럽고 자연스럽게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드라마 촬영 과정에서 박민영과 나인우는 리허설을 통해 감정을 교환하며 서로의 연기에 적응해 나갔습니다. 특히 중요한 장면에서는 두 배우가 함께 감정을 나누고 서로의 연기를 반영하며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끊임없이 소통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이들의 화학 반응을 더욱 강렬하게 만들었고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민영과 나인우는 드라마의 인기와 더불어 팬들과의 소통에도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이들은 자신들의 연기와 감정선을 더욱 세밀하게 조정했으며 팬들의 반응을 적극적으로 반영하려는 노력도 기울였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두 배우의 케미를 더욱 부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에서 박민영과 나인우의 뛰어난 케미는 단순히 연기적 성취를 넘어 두 사람 간의 특별한 관계를 암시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화학 반응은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으며 드라마 외적인 영역에서도 그들의 관계를 둘러싼 다양한 소문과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들의 연기와 감정선이 드라마에서 어떻게 전개되었는지, 그리고 그들이 실제로 어떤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드라마를 통해 보여준 그들의 매력과 호흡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으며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제 박민영과 나인우의 실제 관계에 대한 다양한 소문과 증거들이 맞물리면서 두 사람의 사생활과 그들이 보여준 케미가 어떻게 이어질지 지켜보는 것이 흥미로운 일일 것입니다. 드라마가 끝난 후 박민영과 나인우의 데이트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소문으로 시작되었으나 점차 신뢰할 수 있는 정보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문이 생겨난 배경에는 몇 가지 중요한 사건과 증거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박민영과 나인우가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했다는 증언이 있습니다. 최근 한 유명 커뮤니티에서는 두 사람이 함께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찍힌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사진 속 두 사람은 매우 친밀한 분위기였고 이를 본 팬들은 이들의 사적인 관계에 대해 더욱 궁금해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두 사람의 소셜미디어 활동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박민영과 나인우는 각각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서로의 게시물을 자주 좋아요를 누르거나 댓글을 남기곤 했습니다. 이러한 소셜미디어의 상호작용은 두 사람 사이의 특별한 관계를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박민영과 나인우는 공동의 지인들 사이에서 가끔 언급되기도 했습니다. 최근 한 연예 매체에서는 두 사람이 공통의 지인들과 함께한 자리에서 매우 친근한 모습을 보였다는 인터뷰를 게재했습니다. 이러한 정보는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우정을 넘어서 친밀한 사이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또한 박민영과 나인우는 최근 해외여행을 함께 다녀왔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여행 중 촬영된 여러 장면에서 두 사람의 모습이 포착되었고 이들은 자연스럽고 친근한 분위기로 서로를 대하며 일상적인 순간을 공유했습니다. 이와 관련된 다양한 목격담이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으며 이는 두 사람의 사적인 관계에 대한 중요한 단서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박민영과 나인우의 데이트 소문에 대해 팬들과 미디어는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들의 로맨스를 축하하며 응원하는 반면 다른 이들은 사생활의 비밀을 존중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디어는 이들의 사생활을 파헤치기보다는 서로의 커리어와 활동에 집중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박민영과 나인우의 데이트 소문에 대해 팬들과 미디어는 상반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개인적인 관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팬들의 반응 역시 매우 다양합니다. 일부 팬들은 이들의 로맨스를 열렬히 지지하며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지만 다른 팬들은 사생활의 존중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박민영과 나인우의 데이트 소문을 듣고 많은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를 응원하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에 이들의 행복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남기며 두 사람의 관계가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하길 바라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 팬은 드라마에서의 케미스트리가 실제로 이어지다니 너무 기쁘다. 두 사람 모두 너무 잘 어울리고 서로에게 행복을 주는 모습이 보기 좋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팬은 드라마를 보면서 두 사람의 관계가 진짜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실제로 그런 것 같아서 너무 놀랍고 행복하다 라고 전했습니다. 반면 일부 팬들과 네티즌들은 박민영과 나인우의 사생활에 대한 지나친 관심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연예인들도 개인적인 사생활을 존중받아야 한다며 팬들과 미디어가 지나치게 개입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연예인도 사람인데 개인적인 시간과 사생활이 존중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팬들이나 미디어가 지나치게 관심을 가지면 두 사람 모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이들의 사생활은 비공식적인 부분이니 공개적인 자리에서만 집중하는 것이 좋겠다 라고 밝혔습니다. 미디어는 박민영과 나인우의 관계에 대한 보도를 진행하면서도 조심스러운 접근을 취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매체는 이들의 개인적인 관계를 자세히 파헤치기보다는 그들의 커리어와 관련된 활동에 주목하며 균형 잡힌 보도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 연예 전문 기자는 박민영과 나인우의 관계에 대한 소문이 돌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지만 우리는 이들의 사생활을 존중하며 신중하게 보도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기자는 팬들의 반응이 상반된 만큼 우리가 제공하는 정보가 객관적이고 정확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주의해야 한다 고 덧붙였습니다. 박민영과 나인우의 관계에 대한 관심이 계속해서 높아지는 가운데 두 사람의 앞으로의 활동과 관계에 대한 추가적인 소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들의 사생활과 관련된 새로운 정보가 공개되면 팬들과 미디어는 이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팬들과 미디어의 균형 잡힌 접근이 중요하다는 점은 다시 한번 강조될 필요가 있습니다. 박민영과 나인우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분명해질 것이며 그들의 개인적인 삶과 커리어에 대한 이해와 존중이 필요합니다. 현재까지의 증거와 소문을 종합해 보았을 때 박민영과 나인우 사이에는 특별한 관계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공식적인 확인이 없는 만큼 이들의 사생활에 대한 과도한 추측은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사람의 진정한 관계는 팬들과 대중의 관심 속에서도 계속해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가 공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기사를 통해 박민영과 나인우의 최근 상황과 관련된 힌트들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들의 사생활에 대한 추가적인 소식이 있다면 향후 공식적인 발표를 통해 알게 될 것입니다. 이들의 앞으로의 활동과 관계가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